Hello, 오품사 영어 중1 단계 10번째 시간, 네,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Late, late.
Late. 자, 늦은이라는 형용사, 형용사, 늦은, 늦은, 늦은 계속 있고, 부사로서 늦게, 예, 두 가지 다 있어요. 그래서 늦게, 늦은, 형용사로서 늦은, 부사로서 늦게, 이렇게 둘 다 알아놔야 되겠고요.
Fare, fare.
네, fare, fare. 그래서 요금, 명사로서 요금 알아두면 되겠고요.
Hardware, hardware.
Hardware, hardware, hardware. 명사로서 예, 컴퓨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반대말, 예, 딱딱한 거 이제 우리가 만질 수 있는 거 컴퓨터 부품 중에 그걸 다 하드웨어라고 그러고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을 말을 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철물, 철물점 이렇게 해서 hardware store 또는 shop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해요. 네, 철물. 예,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Hold, hold.
Hold, hold. 오케이. 동사로서 일단 잡다, 잡고 있다, 잡다가 제일 많이 있고요. 유지하다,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견디다. 그러니까 유지하는 형태죠. 이제 견디는 것 자체도. 그 다음에 이제 수용하다, 담다, hold. 그 다음에 뭐 버티다, 유지하다 다 똑같은 형태들이에요. 계속 지속하다, 유지하다 똑같이 있죠. 소유하다, 예, 소유하다, 가지고 있다 똑같은 말이고, 굉장히 많죠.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이제 쥐기, 잡기, 예, 오케이. 그렇게 알아두고요.
Turn, turn.
예, 요 발음 기호, 어 발음 기호랑 똑같다고 그랬죠? 요거 발음 기호랑, 예, 요거랑 똑같아요, 그냥. 예, 그래서, 예, turn 이런 식으로 되고요. Turn. 그래서 돌다라는 뜻이 있어요. 돌다, 예, 돌다. 그 다음에 이제 되다라는 뜻도 있고요. 예, 되다. 네, 여기 있죠? 되다. 예, 그렇게 좀 알아두면 되겠고요. 명사로서 돌기, 그 다음에 방향 전환, 이거 결국은 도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모퉁이, 차례 순번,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Turn to 하면 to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이제 어디 어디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to 다음에 명사 나오면서. 그래서 어디 어디로 돌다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어요. Turn to는 예. 뒤에 명사 써야 돼요. 여기서는 turn to 할 때.
Reply, reply.
예, reply 형태가 나왔고요. Reply. 예, 뒤에 강세가 있는 거죠. 동사로서 이제 대답하다 answer 하고 이제 같이 알아두면 되겠어요. Answer 여기 있네요. Answer. Replied, replied. Y가 I로 바뀌어지고 ed 형태로 바뀌어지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대답이라는 명사도 있고요. 아까 전에 예, hold 에서 과거 형태를 안 봤는데요. 예, hold, held, held. 요거 같이 알아두세요. Hold, held, held. 오케이.
Take, take.
Take, take, took, taken. 예, 과거, 과거분사 확실히 알아놓고요. 예, 동사로서 일단 가지고 가다, 예, 가지고 가다, 데리고 가다 이렇게 하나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취하다, 예, 가지다라고 할 때 그 취하다 이렇게 두 가지만 알아놓으세요. 그러면 웬만한 것들은 다 들어와요. 예, 너무 많죠, 여기 이렇게. 예, 엄청나게 많은 뜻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두 가지만 일단 알아놓으세요. 오케이.
Apart, apart.
Apart. 예, 두 번째 강세가 있는 거고요. 예, 부사로서 예, 뭐뭐 떨어져, 예, 500 meters apart 이런 식으로 예, 떨어져 그렇게만 좀 알아두세요. 부사로서
Ask, ask.
Ask, 예, 에 소리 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이제 묻다라는 뜻이 있고요. 예, 부탁하다, 예, 요청하다, 요구하다, 요청하다, 요청하다. 두 가지 알아놓으면 되겠어요. 묻다 하고 요청하다. 그래서 for는 그 뒤에 나와 있는 for는 뭐뭐에 대해 정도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뭐에 대해 요청하다, 요구하다. 그 정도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Ask for. 역시 뒤에 for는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 나와야 돼요.
Position, position.
예, position, position. 예, z, z 발음에 z 조심하세요. Position. 오케이. 그 다음에 tion으로 끝나는 말들은 명사로 만들어주는 말들이죠. Position. 그래서 위치, 자리, 요거 알아두면 되겠고요. 아, 위치, 자리, 지위도 있어요. 예. 그 정도로. 그 다음에 이제 두다, 배치하다, 요거까지 예, 동사로서 알아두면 되겠고요.
Wound, wound.
예, wound, wound 이렇게 돼요. 자, 요 W 발음은 워, 워, 입술 모양 이런 식으로 되다가 옆으로 퍼지면서 워, 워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래서 명사로서 상처, 부상 이렇게 알아놓고요. 동사로서 상처를 입히다 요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래서 거의 이거는 wound는 과거분사 형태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상처 받아진 상태이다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예, 상처를 입히다로 알고 있어야지 상처 입혀진 상태이다 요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상처를 입히다 알아두면 되겠고요.
On the one's way. On the one's way.
예, on the way 이렇게도 말을 하고요. On one's way 이런 식으로 말들을 하기도 해요. 예, 뭐뭐 가는 길에 그냥 이렇게 알아뒀어요. 가는 길에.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one's라는 거는 뭐예요? 누구누구의란 뜻이고요. 예, 우리가 I, my, my 이거 있죠? My 여기다 쓰면 돼요. On my way. 예, to 어디 어디로 여기도 to도 역시 있으면은 이제 전치사기 때문에 장소들이 등이 나와야 되겠죠. 뒤에 명사. 그 다음에 뭐 his 그의 또는 her 그녀의 우리의 그들의 이런 것들 형용사들 이런 것들 써면 돼요. 예, its 그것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one's라는 말을 했을 때 이렇게 소유격을 써야 된다 이런 거 알아두면 되겠고요.
Mouth, mouth.
예, mouth, mouth 해서 요거 s 발음, 예, 혀 깨무는 소리죠. 그런데
Mouth, mouth.
예, 요거는 the 소리죠. 이것도 역시 혀 깨무는 소리인데, 그래서 mouth 하고 mouth가 두 가지가 있네요. 명사로서, 동사로서. 명사로서 우리는 입으로 다 알고 있는데, 그러면 동사는 뭔가요? 예, 입 모양만으로 말을 하다. 예, 입 모양만으로 말을 하다. 예, 그래서 입으로 이제 말을 하는데 이제 소리는 안 나오게 할 때 이제 mouth라는 동사가 또 있어요.
Inside, inside.
Inside, 예, 두 번째 강세가 있는 거고요. 예, 전치사로서 뒤에 명사 나온다는 소리죠. 그러면 예, 뭐뭐 안, 뭐뭐 안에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 예, 부사로서는 단독으로 쓰이는 거예요. 뒤에 명사 안 나오고 역시 안, 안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명사로서는 그냥 안쪽, 안 이런 식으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형용사로서는 안의, 내부의. 그래서 형용사, 명사, 부사, 예, 전치사, 묶음어 이렇게까지 다 있다라는 거.
Safely, safely.
예, safely, safely. 예, 부사로서 예, 무사히, 안전하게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예, 보통은 이렇게 ly를 붙여가지고 이제 형용사를 safe 안전한이라는 형용사들을 이렇게 부사 형태로 만들어주는 형태예요. Ly를 뒤에다 붙이면.
Its, its.
Its 한정사라고 그러는데 형용사죠. 그것의 라는 뜻이에요. 그 아기의. 이것도 이제 아기들을 그냥 it으로 받아들여요. It. 예, 뭐 she나 he보다는 it으로 받아들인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its 그 아기의 역시 이것도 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postrophe s 그 it, it하고 apostrophe s 붙이면 is의 줄임말이거나 has의 줄임말일 수도 있겠는데 요거 apostrophe 없을 경우에 요거는 요거 자체가 단어가 되는 거죠. 그것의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Hatch, hatch.
에 발음이죠. 에. 그 다음에 요거는 치 발음 되고요. 치. 두 개 합해서 그래서 hatch, hatch. 그래서 동사로서 부화하다 요거 하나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이제 뭐 출입구, 창구, 출입문 요 정도 알아두면 되겠네요. 예.
Wide, wide.
Wide, 예, W자, 예, 발음교로 와, 와. 아까 전에 말했죠? 예, 옆으로 벌어지는 소리 모아졌다가 wide. 그래서 형용사로서 넓은, 폭이 모모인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2 meters wide. 예, 뒤에서 받쳐주는 형용사예요. 뭐 old, wide. 아까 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예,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예, 폭이 모모인 형용사들이에요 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사로서 예, 완전히 예, 있는 대로 다 이렇게 wide.
That way, that way.
예, that way. 자, that way 하면은 그러한 방식, 그 길. 이런 식으로 명사 쓰일 수 있죠. 근데 예, 그와 같이 그러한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부사가 돼버려요. 예, 품사 따로 이렇게 안 써버리죠. 이제 헷갈리니까 이렇게 따로 안 써놓는 거예요. 정확히 알고 있으면 돼요. 그냥 명사도 될 수 있고 부사도 될 수 있다. 이런 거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Various, various.
예, various, various 이렇게 되고요. Various 요거 발음표 예, various 형용사 다양한 가지각색의 예, 다양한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Various.
Discuss, discuss.
예, discuss. 예, 뒤에 강세가 있죠. 아, 발음. 동사로서 이제 상의하다, 논하다, 예, 토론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전치사 about 쓰지 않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토론하다, 상의하다, 뭐뭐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서 about이 나올 것 같은데 about 안 쓰는 동사, 바로 뒤에 목적어 나오는 동사예요. 그래서 discuss 뭐를 갖다가 the problem 이런 식으로 discuss about the problem 이게 아니라 discuss the problem 이런 식으로.
Soldier, soldier.
Soldier 이렇게 되죠. 예, O 발음, 그 다음에 j, j 요 소리 나는 거. 그래서 soldier, soldier 군인이에요.
Conversation, conversation.
예, conversation 이렇게 되죠. conversation, conversation 이렇게 tion으로 끝나는 건 명사격이라고 그랬죠. conversation 대화, 명사로서 대화, 회화.
Enemy, enemy.
Enemy, 예, enemy, 예, 앞에 강세가 있고요. 예, 적, 명사로서 적 알아두면 되겠고요.
Discover, discover.
Discover, 예, discover, 예, 발음기호, discover. 그래서 cover 하면은 뭔가를 이제 덮는 거잖아요. 예, dis가 앞에 붙으면 이제 반대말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덮는 게 아니라 덮은 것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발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발견하다 동사로서 discover.
Eager, eager.
예, eager, eager. 그래서 형용사로서 열렬한 이런 뜻이 있고요. 그래서
Be eager, anxious to.
예, be eager to 해버리면은 예, 열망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Be eager, anxious to.
그래서 합해가지고 형용사랑 같이 쓰이는 형태들은 워낙 많이 쓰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동사처럼 좀 알아두면 편해요. 예, 우리가 be able to 있잖아요. be able to. 그래서 able이 할 수 있는 이란 형용사인데 이제 be able to 한꺼번에 알고 있죠. 예, I'm able to 뭐 do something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이제 뭐 조동사 개념으로 좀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 예, 당연히 이제 동사 원형 형태들이 나오는 그런 형태들이고요. 그래서 열망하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By mistake, by mistake.
예, mistake 자체가 이제 실수고요. By는 뭐예요? 뭐뭐에 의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실수에 의해. 그래서 이제 실수로 이렇게 말들을 하는데 실수에 의해 이렇게 그냥 써놓으세요. 그래야지 by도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Difficulty, difficulty.
Difficulty, difficulty. 예, 어려움, 곤경, 예, 명사요. Difficult, 예, 어려운이라는 형용사에서 나온 명사격이죠. 예, 어려움, 곤경, 예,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How to, how to.
예, how to라는 이제 형용사나 명사격들이 다 있네요. 예, 근데 여기서 <laughs> 말을 하려고 했던 건 how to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 그거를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How to 다음에 동사 나오게 되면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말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뭐 어떻게 뭐뭐 하는지 이렇게 말을 해도 돼요. 예, 명사로 만들어주는 형태예요. How to 다음에 동사 쓰세요. 그렇게 해서 문장 만들어야 돼요. How to 동사 원형.
Might, might.
오케이, might. 예, 기본적으로 조동사 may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he said he might come tomorrow. 내일 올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예, 올지도 모른다, 몰랐었다 이런 식으로 과거 형태로 쓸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동사 과거 형태들이 좀 그래요. 다 어떤 이제 상상, 가정에 관련된 말을 할 때 현재로 계속 말을 하다가 갑자기 조동사 과거 형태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상상이나 어떤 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예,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현재에서도 다 쓸 수 있어요. 이런 조동사의 가정이나 상상에 관련된 그런 조동사의 과거 형태들은 그렇게 두 가지만 좀 알아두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리고 자, as는 이제 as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는데요. 예, 요 as는 묶음어죠. 묶음어, 묶음어. 그래서 전치사도 가능하고요. 접속사로도 가능해요. 전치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명사가 나오는 거고, 예, 접속사는 예, 명사, 동사. 예, 요 명사를 특히 주어라고 그러죠. 예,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는 그런 형태들이죠. 예, 이번 시간에 배우는 이 as는 접속사 형태를 갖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접속사 형태로 나왔을 때 예, 뜻이 예, 꽤 많은데요. 한 5가지 정도. 예, 뭐뭐 하면서, 하면서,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하면서나 할 때나 좀 비슷비슷해요. 그 다음에 뭐뭐 함에 따라, 함에 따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뭐 때문에, 때문에도 많이 쓰여요. 보통 고1 정도 수준에 가면은요, 그때부터 as는 because란 말을 안 쓰고 as가 보통 많이 나와요. 또는 since나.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뭐 같이, 뭐처럼, 뭐뭐 하는 대로, 같이, 처럼, 네, 뭐뭐 하는 대로, 뭐 이런 것들, 예, 이렇게 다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장 만들 때는 예, 주어 동사, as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그런 형태로 예, 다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keep도 조금 복잡한데요. 자, keep이라는 거는 뒤에 ing 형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근데 ing 바로 나와버리면 이거 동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유지하다, 뭐뭐 한다는 것을 이렇게 돼요. 이게 동명사 것이 되겠고요. 것을. 근데 keep 다음에요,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ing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지하다, 뭐뭐를 뭐뭐 하는 상태로 이렇게 돼요. 뭐뭐 하는 상태로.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제 현재 분사가 형태가 되는 거죠. 뭐뭐 하는, 얘는 하는 것, 것이고요. 예, 그거 달라요. 그래서 요런 모양이 있고 요런 모양이 있다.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오케이, that's it. Bye bye.